신선한 원두는 크레마가 풍부하게 나온다? 로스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원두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면 크레마가 풍부하게 발생해요. 강하게 로스팅한 원두일수록 크레마가 아주 풍성하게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이게 신선한 원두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올해 새로 수확한 커피를 new crop이라고 하고, 전년도에 수확한 거를 커런트 크롭, 그보다 오래된 원두는 past crop이라고 불러요. 커피는 산지에서 가공 과정을 거친 다음에 수분이 일정한 수준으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생두자루에 보관하여 수출하게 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수분이 빠지고 향미도 조금씩 변질되는 것입니다. 수확한 지 오래된 이 past crop을 가지고 로스팅 해갖고 바로 추출하면 크레마가 풍성하게 나오게 되겠지요. 하지만 이걸 보고선 원두가 신선해서 크레마가 풍성하다? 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약배전 원두의 경우에는 갓 로스팅한, 로스팅한 원두로 추출해도 크레마가 아주 풍성하게 나오지 않아요. 그, 그렇다고 이걸 보고 신선하지 않은 원두다 라고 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